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오늘 이 영상부터 3월 6일부터 6월 13일까지 100일 동안 <laughs> 유튜브를 매일 업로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주말은 쉬고요. <laughs> 유튜브 우리 케다맘tv 시청자분들이 어느 시간대에 가장 많이 시청을 하시는지 보니까 주말은 거의 안 하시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시간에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매일 오전 10시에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올해 제 확언 중에서 하나가 유튜브 구독자 10만 명 만들기인데 우리 아인슈타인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매일 똑같이 행동을 하면서 다른 결과가 있기를 바라는 건 정신병 초기 증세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업로드를 퀄리티를 굉장히 높인다거나 아니면 빈도수를 굉장히 많이 한다거나 뭔가 변화가 없는데 계속 똑같이 화요일, 금요일 <laughs> 일주일에 두 번 늘 하던 대로 그렇게 하면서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laughs> 구독자가 확 늘기를 바라는 건 정신병 초기 증세다. <laughs> 그래서 뭔가 변화를 줘야 되겠는데 매일매일 확언을 쓰면서 아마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결국 해내는 사람들의 원칙, 이 책을 읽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계속 확언, 목표를 적잖아요. 그러면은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실천 방법이 떠올라요. 그 실천 방법을 나의 뇌가 찾아요. 근데 제 뇌가 찾았나 봐. <laughs> 업로드 빈도수를 올려보자. <laughs> 그래서 매일 업로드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영원히 <laughs> 계속 하는 거 뭔가 마음에 큰 부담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저희 꼬이배기 100일 프로젝트이고 하니까 그냥 100일을 하자 <laughs> 이렇게 결정을 했고, 그리고 100일을 제가 할 거라고 어제 영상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앞으로 100일 동안 매일 업로드 할 거다라고 했더니 어느 분께서 너무 감사하게도 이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러면 저는 매일 업로드에 매일 댓글 달기 인증을 올릴게요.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이분에게 뭔가 드려야겠다. <laughs> 이런 분에게 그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이제 또 책을 읽다가 아이디어가 팍 떠올라가지고 <laughs> 기획을 한 게 뭐냐면, 자, 100일 동안 6월 13일까지 제가 매일 업로드를 할 거잖아요. 이 영상에 댓글을 100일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laughs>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몇 분들에게 선물을 드릴 건데 어떤 선물을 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막 책을 드릴까, 상품권을 드릴까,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이분들이 되게 원하고 그리고 또 이 선물이 되게 의미가 있고 뭘까 고민을 했어요. 근데 그 워렌 버핏과의 점심 식사 있잖아요. <laughs> 제가 워렌 버핏은 절대 아니지만 100일 동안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영상에 하루도 빠짐없이 댓글 달아주시는 분이라면 분명히 <laughs> 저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일 거고 저와 얘기가 너무 잘 될 분인데 이분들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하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거예요. 이거 너무 괜찮은데? <laughs> 그래서 워렌 버핏은 아니지만 <laughs> 케다맘과의 점심 이벤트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몇 명을 할 거냐 이것도 고민을 했는데 제가 일단 10만 구독자가 목표잖아요. <laughs> 지금 현재 2만 3천 명 정도 돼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6월 13일까지 우리 케다맘TV가 예를 들어서 3만 명이 되었다. 그러면은 3명을 뽑아서 점심 식사를 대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3만 명이 되면은 3분에게, 4만 명이 되면 4분, 5만 <laughs> 명 되면 5분. 만약에 진짜로 10만 명이 됐어. 왜? 우리 될 수 있다고 <laughs> 믿는 대로 된다는데. 나폴레온 힐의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이 책에서도, 그리고 이거 미라클 모닝 여기서도 얘기를 했지만 한계를 그으면 안 된다고. 백미러 증후군이라고 해서요. 뭔가를 결심을 하거나 뭔가를 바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내가 과거에 이걸 못했어. 아, 나는 해본 적이 없어. 난 할 수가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그 한계선을 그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상 내가 할 수 없을 거라고 한계를 지어버리는 거지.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laughs> 아니 6월까지 10만 명 왜 안 돼? <laughs> 한계를 만약에 10만 명이 된다. 그럼 10명에게 점심 식사를 대접을 하겠습니다. 점심 식사 같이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무 설레는데. 자, 다시 시작하는 미라클 모닝 100일 댓글 이벤트. 혹시 그동안 작은 실패들 때문에 내가 뭐 자기 개발을 뭘 해? 그냥 살던 대로 살지 뭐. 이렇게 좀 의기소침해져서 이제 좀 그냥 적당히 포기하고 그냥 대충 살자 라면서 마음에 그러나 막 큰 기쁨이나 설렘 없이 그냥 그렇게 막 되려고 했던 분들 <laughs> 다시 시작하는 미라클 모닝 같이 하자고요. 네, 제가 미라클 모닝을 한 지 3년을 했더라고요. 그동안 진짜 저 완전 사람 됐어요. <laughs> 정말 미라클, 미라클. 진짜로. 이걸 어떻게 말로 다 설명을 해요? 다 어떻게 보여줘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진짜 인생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고 그냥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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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어요. <laughs> 그거 어떻게 바뀌었는지 제가 그동안 이제 일주일에 2번밖에 영상을 업로드를 못해서 못했던 굉장히 구체적이고 <laughs> 많은 제 과거와 이렇게 변하게 된 여러 가지 사건들, 이야기들, 또 제가 읽은 책들에서 얻은 인사이트들을 가감 없이 <laughs> 열심히 막 다 알려드릴게요. 미라클 모닝 30일 챌린지라고 해서 제가 이거를 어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아마 여러분들 다들 아실 텐데 사실 미라클 모닝 어떻게 하는지는 다 알아. 예를 들어서 최근에 나왔던 책, 이거 켈리채님 책, 여기 보면은 아침에 뭐 해야 되는지 이런 거 루틴 막 나오잖아요. 근데 솔직히 저 책보다 진짜 이게 진짜 찐이야. 역시나 오리지널이 최고. <laughs> 미라클 모닝 이거 진짜 그러니까 예전에 읽었던 분들도 이거 확장판 사서 한번 읽어보세요. 제 생각에. 이거 지금 제가 이제 뭐 이거 돈 받고 광고하는 건 아닌데 그냥 저처럼 한 3년째 미라클 모닝 했던 분도 이거 다시 읽어보시고 또 요거 챌린지 여기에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요런 식으로 돼 있는데 요걸 보고 여기다 이렇게 체크해가면서 정말 기록을 하는 거죠. 이거 실천을 해보면은 이렇게 진짜 다시 시작하는 미라클 모닝. 너무 좋아요. 일단은 savor이라고 해서 6가지인데 일단 침묵. 저 같은 경우는 기도. 그 다음에 시각화, 그리고 독서, 확언, 운동, 그리고 기록. 제가 이미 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제가 실제로 좀 안 하고 있는 게 시각화였거든요. 근데 요거를 각각 6가지잖아요. 이거를 1분씩만 6분만 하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바쁘신 우리 워킹맘 여러분들 6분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1분 동안 침묵. 가만히, 그러니까 명상하던지 아니면 저같이 하나님 있는 사람이면 기도하던지 여러 가지 뭐든지 1분, 1분 진짜 별로 안 길어요. 제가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1분 동안 눈 감고 타이머 재놓고 있잖아요. 그리고 가만히 아무 생각하지 말고 진짜 머리를 비우는 거예요. 그리고 1분 침묵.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각화. 이거는 내가 나의 목표를 생각해도 되고요. 특히 오늘 하루 동안 내가 제일 원하는 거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제일 위에다가 세 가지를 적어요. 오늘 내가 꼭 100% 해야만 하고 하고 싶은 거. 세 가지 적어서 이 세 가지를 내가 실제로 이룬 모습을 시각화 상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독서. 그리고 확언. 확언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laughs> 그 다음에 운동. 운동도 진짜 중요해요. 근데 1분 운동 스트레칭, 뭐 플랭크, 브릿지 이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어차피 운동을 1시간씩, 2시간씩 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나중에 하고, 그리고 기록. 저는 이제 확언 쓰고 플래너 쓰고 다이어리 쓰잖아요. 그래서 요거 하고 이렇게 6가지를 매일매일 아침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없으신 분들 또는 오늘은 늦잠을 잤어 그러신 분들은 6분만 하는 거예요. 1분씩. 그리고 제일 좋은 건 1시간. 그러니까 10분씩 나눠서 1시간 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1시간 반 정도 해요, 새벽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는 거죠. 여기서 운동은 빼고 나머지를 1시간 반 동안 하거든요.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앞에 보면은 생애 그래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저 스스로를 점수를 매겨서 이렇게 색칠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부족한 것 중에서 특히 뭐가 제일 부족했냐면 배우자, 연인. <laughs> 제가 남편에게 너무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서, 그 다음으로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좀 점수가 낮게 제가 생각이 드는 거는 가족과 친구. 그러니까 가족과 친구에게 시간과 어떤 제 마음과 이런 것들을 덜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재정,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덜 신경을 써요. 어쨌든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낮은 점수에 해당하는 것을 위해서 그 점수를 올릴 수 있는 아주 구체적으로 매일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쓰는 거예요. 꾸이백 13가지. <laughs> 13개 인증을 다 하는 거. 그거를 이제 첫 번째, 나의 10점 습관을 위해서 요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배우자와의 관계 <laughs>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사실은 최근에 조금 투닥거렸어요. <laughs> 제가 너무 자기 개발에 너무 이렇게 몰두를 약간 하다 보니까 남편 너무 신경 안 쓰는 것 같다고 남편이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약간 서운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바로 옆에, 제가 부엌에 <laughs> 정말 얼굴이 되게 환하게 예쁘게 나오는 부엌 등이 있어요. 근데 얘가 갑자기 나갔어요. <laughs> 그래서 제 책상으로 옮겼어요. 옆에 책장 있고. 그러니까 옆에 책장이 있으니까 너무 편하네요. 그리고 여기 약간 잘렸는데 우리 아들이랑 딸이랑 아기 때 사진? 그리고 이거는 <laughs> 2019년 우리 애들 아직 좀 어릴 때, 그때 제가 도서관을 얼마나 열심히 다녔는지, 책 읽는 가족으로 선정돼서 이제 상 받은 거. <laughs> 그거 이렇게 뒤에 있는데 자랑이야, 자랑. <laughs> 자, 어쨌든 이 책 있죠. 남편이랑 투닥거리고 나서 바로 다시 읽었죠. 읽고, 근데 읽으면서 여기에 되게 많은 팁들이 있어요. 그리고 방법들 좋은 거 되게 많은데, 뭐냐면 제가 느끼기에 이걸 다시 한번 완독을 다시 했어요. 그리고 나서 느낀 게 뭐냐면 말을 잘해야겠다. 그러니까 예쁜 말을 해야겠다. 말에 대한 책. 너무 좋은데 바로 옆에 책장이 있으니까 <laughs> 책이 짝짝 나와. 이거 사이토 히토리 1% 부자의 법칙. 이 책 읽어보시면은 말이 진짜 중요하다. 이거 되게 많이 느끼실 수 있거든요. 내가 말을 한 대로 돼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남편한테 말을 좀 예쁘게 <laughs> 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좀 힘드니까 날 좀 위로해줬으면 좋겠다. 또 로맨틱하게, 스윗하게 이런 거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에 대한 불평이 많잖아요. 여자들이 다, 엄마들이. 저도 그래요. 그렇다 보니까 근데 그렇게 불평을 하면은 불평이 섞여 있는 약간 짜증 섞인 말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밖에서는 잘해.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되게 예쁘게 말을 잘 <laughs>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정작 진짜 내 편, 내 남편, 내 가족, 내가 정말 사랑하고 아껴야 되고, 사실은 남편과의 관계가 좋아야지 세상 일이 잘 돼요. 가식적으로 말만 예쁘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진심에서 우러나와서. 배우자랑 제일 잘 지내는 방법은 그 사람을 바꾸려고 하지 않는 거. 근데 제가 또 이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걸 내가 해야 돼요. 남편을 바꾸는 건 내가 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 내가 어떻게 바꿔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바꾸는 게 쉽잖아요. 물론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을 바꾸는 것보다 나를 내가 바꾸는 게 훨씬 쉬워요. 그래서 내가 먼저 예쁜 말을 해야겠다. 내가 먼저 이렇게 사랑을 해주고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이랑 사이가 좋아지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매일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것.
예쁜 말 to 남편. <laughs> 이거 매일매일 체크를 하면서 하려고요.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가족, 친구 그 그래프에서 제가 2점, 3점밖에 안 줬는데 요 부분은 그 책도 여기 있어요. <laughs> 너무 좋은데? <laughs> 이거 여기서 이광영님께서 말씀하셨죠? 칭찬을 양차듯 해라. <laughs> 그래서 칭찬 to 애들. <laughs> 이거 이제 매일매일 체크를 하기로. 그래서 저 진짜 어제 우리 아들에게 이렇게 칭찬했어요. 우리 다니엘이 약간 자신감이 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들한테 너는 잘할 수 있을 거다. 네가 진짜 열심히 하면은 공부도 잘할 수 있을 거고 뭐든지 잘할 수 있을 거다. 엄마는 어릴 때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그랬었는데 나중에 점점 열심히 하니까 되게 잘하게 됐다. 너는 엄마 아들이니까 너도 잘하게 될 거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그거를 요 밑에다 그대로 썼어요. 그리고 체크를 했죠. 칭찬했다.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할 때 내 가족을 위해서 내가 제 이제 인생 핵심 가치에서 사랑이 있잖아요. 이거는 사실 거의 가족 또는 이제 나에게 의미 있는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말해요. 저는 이 사랑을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내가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게 뭐지? 깨끗한 주방을 유지하는 거. <laughs> 그래서 이것도 체크를 하기로 했어요. 우리가 참 등한시하기 쉬운 거, 자기 개발에 너무 꽂혀 있거나 아니면 내 커리어에 너무 꽂혀 있거나 또는 내가 하는 어떤 공부에 꽂혀 있거나 이럴 경우에 우리가 좀 이제 까먹기가 쉽잖아요. 이런 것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기다가 체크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깨끗한 주방을 굉장히 이미 잘 실천하고 계시다면은 그런 거 적을 필요 없고 내가 약한 거, 내가 잘 못하는 거 그런 거 이렇게 적는 거죠. 그리고 데일리 리뷰에다가 이렇게 쓰는 거죠. 헉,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설레요. <laughs> 우리 같이 다시 시작하는 미라클 모닝, 다시 시작하는 miracle life. <laughs> Miracle life라고 합시다. 예. 다시 시작하는 miracle life. 100일 댓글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꼭 만나요. <laughs> 워렌 버핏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제가 그 시간이 좀 의미 있게 아깝지 않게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내 삶이 좀 더 변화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이번 기회에 100일 동안 우리 같이 한번 달려봅시다. 네, 제가 그리고 자녀 교육 영상도 자주 올릴게요. <laughs> 어머니 너무너무 응원합니다. 힘드신 분들 괜찮아요. 원래 작은 실패들 가운데서 진짜 성공을 하는 거예요. 실패 없이 성공 없어요. 그리고 원하시는 게 있으면은 당당하게 바래요. 확언 막 써요. 같이 하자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화이팅! 우리 같이 해요.